안녕하세요. 부동산 소식통입니다. 네, 여기는 강화군 불은면 삼성리입니다. 혈구산 아래에 옹기종기 모여있는 삼성리 마을에 아주 넉넉한 평수의 대지와 저렴한 가격에 전원주택이 있어 소개하겠습니다. 주변엔 모두 새로 건축된 고급스러운 전원주택과 별장들이 즐비하게 늘어서 군데군데 들어오고 있는 곳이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전원주택 또한 이 마을 앞쪽에 사거리 코너 자리를 차지하고 잘 자란 울창한 나무 그늘과 함께 관리 상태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지적도 그림에 보이시는 것처럼 대지 90평과 지목 임야로 된 306평의 토지, 합이 400평이 다 되는 396평입니다. 건물도 단층입니다만 26.2평의 넉넉한 크기의 건물이 건축되어 있고요. 계획관리지역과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경량 철골조 건물로 건축 연도는 20년이 약간 넘었습니다만 튼실하게 건축되어 관리 상태가 아주 양호합니다. 고급스럽게 잘 지어진 주변의 전원주택과 함께 관리 상태 아주 우수한 넉넉한 토지의 전원주택입니다. 매매가 4억 5천만 원이고요. 안양대학교 강화캠퍼스 앞쪽에 있는 택지지구로 조성되어 있는 곳입니다. 강화군청과 시내까지 자동차 약 5분 거리면 다다를 수 있고요. 강화대교 또한 자동차 10분 거리에 가까운 위치에 있습니다. 현재 서울에서 계양 김포를 거쳐 강화까지 고속도로가 건설 중에 있기 때문에 그 고속도로가 개통되면은 강화에서 서울까지 약 30분 거리로 단축되는 편리한 교통망을 갖추게 될 것입니다. TN림 자연휴양림 또한 가까운 거리에 있고요. 강화 아르미의 월드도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인산 저수지 주변의 펜션과 별장 밀집지역이고요. 혈구산 아래에 전망 좋은 삼성리 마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강화군 불은면 삼성리에 소재하고 있는 관리상태 양호한 전원주택 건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